이게 이제 완성 이후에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한 게 완성 후 등기 전 법률관계인데, 점유자에게 정당한 권리, 점유할 정당한 권리 하나 했었죠. 완성되면 부당인데 반환 청구도 못하고 오히려 이전 등기 해줘야 되고, 완성된 이후에 등기의사 명의자가 부동산에 건물을 신축한다면 철거하라. 점유권에게 방해배제 청구할 수 있고, 이제 이전 등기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고. 이전 등기 청구권 관련해서 이제 채권적 청구 행사 방법에 대해서 지금까지 했습니다. 20년 점유자가 완성 당시에 명의자를 상태하는데 그때 제3자에 관한 부분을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소멸시효, 이제 등기 청구 소멸시효 문제입니다. 오늘 기본 강의, 요약 강의 많이 했었죠. 원칙적으로 10년의 소멸시효 걸린다. 다만 완성 10년이 지나고 나서도 계속 부동산을 매수, 점유 사용한다든지 사용하다가 양도하여 점유 상실하는 소멸시효 걸리지 않는다. 그러나 점유 상실원이 양도 처분 등이 아닌 제3자 무단 점유라든지 불법 점유로 점유 상실되면 점유 상실 시부터 10년의 소멸시효 걸린다는 거죠. 소멸시효 문제와 관련 시험이 두 가지가 나올 수 있는데, 우선 10년의 소멸시효 걸린다 소리는 완성되고 10년 안에 소유자한테 복귀가 되면 다시 청구할 수 있다는 소리고, 두 번째 소멸시효 걸리는 건 원칙인데 예외적으로 안 걸리는 경우가 있다. 부동산을 점유 사용하든지 사용하다가 양도하여 처분, 점유 상실하는 경우 소멸시효 걸리지 않는다. 그러나 점유 상실 원인이 양도나 증여 등 처분이 아닌 그다음 제3자 불법 점유로 점유 상실하는 점유 상실 시부터 10년의 소멸시효 걸린다고 그러죠. 완성 이후에 자 등기 전에 제3자에게 명의전이 된 거죠. 요 경우에 점유자의 권리다. 이것도 우리 기본 강의할 때 많이 했기 때문에, 요약하고 했기 때문에 간단히 이야기하면, 원칙적으로 뭐요? 완성 이후에 이전하더라도 명의자에게 불법행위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자기 부동산 완성됐다도 이 청구하는 것은 채권 청구인데 이 등기 남아있는 것을 이렇게 팔아먹는단 말이에요. 양도했어요. 이 등기되면 이 제3자는 매매계약하고 나서 이중양수받은 것처럼 청구할 수 없습니다. 이 사람이 이 부동산이 취득시 완성된 사실을 알고 이전 받더라도 이 사람 유효하게 소유권 취득하고, 다만 이 완성된 걸 알고 적극 가담이 됐다. 적극 가담되면 이게 무효니까 이 사람 걸 대위해서 이렇게 해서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이중매매하고 똑같습니다. 완성 이후에 이전된 거 이거는 이중매매하고 동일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팔아먹더라도 괜찮은데 이제 이 사람이 불법행위가 팔아먹으면 이 사람 소유권 취득하는데 이 사람이 불법행위가 성립하는 문제는 이 사람 부동산 취득시에 완성된 것을 알고 팔아먹으면 이 사람의 이전 등기 청구권을 침해하니까 그때는 불법행위 되지만 이게 완성된 도지인지 모르고 팔아먹으면 몰랐으니까 불법행위가 성립되지 않는다는 거죠. 불법행위라는 것을 알고 팔아먹어야 된다. 불법행위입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이제 불법행위가 성립된단 말이죠. 알고 팔아먹어야죠. 명의자가 알고 팔아먹어야 되죠. 알고 팔아먹은 것은 소장이 자기한테 넘어왔다든지 또는 소송 중에 너무 팔아먹었다든지 이런 것이 알고 팔아먹었다. 알고 팔아먹었다는 것은 이 사람이 그걸 침해하죠. 이때는 불법행위가 성립된다. 불법행위지 채무불행위 아니다. 판례 채무불행위 아니다. 알고 팔아먹으면 채무불행위 아니라 불법행위한 손해배상 문제다는 거죠. 또 하나는 수용이 된 거죠. 완성 이후에 수용된 경우도 배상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데 대신 보상해 받을 수 있단 말이죠. 이것도 조건이 완성을 이유로 청구한 이후에 수용이 돼야 됩니다. 취득시 완성을 이전 등기 청구를 했는데 땅이 수용됐다. 그러면 대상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거죠. 대신 보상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청구한 이후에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를 했는데 땅이 수용돼 버려서 그럼 이전 등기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보상금에 대해서 보상금 대신 대신 받아갈 수 있다. 근데 대신 받아갈 수 있는데 다만 자기가 등기부상 명의자 아니니까 수용보상금 청구권자다라고는 주장 못하고 명의자가 받을 걸 대위해서 받아갈 수 있다는 거죠. 대위해서 받아가는 게 자기가 수용보상금 청구권자는 될 수 없습니다. 등기부상 명의자가 아니니까. 두 번째, 채무자가 받아버렸어요. 그러면 그 받은 수용보상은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받아가기 전에는 대위에서 보상 청구해 갈 수 있고, 그렇지만 자기가 보상금 청구권자라고 주장할 수 없다. 받아가 버렸으면, 채무자 받았으면 부당이득 반환으로 청구할 수 있다. 근데 단 그런 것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수용되기 전에 취득시효 이전 등기를 청구했었어야 된다. 이게 요건입니다. 청구하기 전에 받아 써버렸다. 그러면 청구 못합니다. 명의자가 받을 권리로서 받았으니까 그걸 주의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완성 전에 이제 법률관계에 관한 문제고, 완성 후에는 등기된 후 법률관계입니다. 세 가지면 점유자에 관한 거, 그 다음 명의자에 관한 거, 제3자에 관한 거. 점유자는 소급에, 점유 개시 당시로 소급해서 소유권을 취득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동안 사용했던 사용료 지급할 필요 없다 이 말이에요. 점유 개시 당시부터 자기 땅 인정하니까. 근데 명의자의 경우는 명의자에게는 소급되지 않아요. 따라서 이전 등기 전까지 한 행위는 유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뭐 사용 수익을 받았다든지 그 땅에 건물을 철거했다든지 모르고 철거했다든지 건축을 했다든지 이런 건 다 유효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요런 이야기죠. 개시, 점유 개시고 완성이 되고 이전 등기가. 그러니까 점유자는 이렇게 소급한다 이 말이죠. 이때부터 개시 당시부터 적법한 사유자는 부당이득 반환해 줄 필요 없다. 근데 명의자는 이 등기시까지 가진 권리가 명의자 입장에서는 이는 유효하다는 거예요. 왜 소유자라서 요 사이에 그래서 다른부터 다른 과실이라든지 또는 건축했다든지 뭐 저당권 설정했다든지 또 이건 다 유효단 말이죠. 왜 이전하기 전까지는 이 사람이 소유자였으니까 이전돼야 이제 을이 소유자 되는 거죠. 그럼 제3자의 경우는요, 두 가지 나누어서 요 사이에 제3자의 권리 등기 이런 것은 소멸됩니다. 왜냐하면 점유자가 원시 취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법률규정 원시 취득이니까 요 사이에 한 건 전부 다 직권말소 돼요. 근데 요 사이에 한 것은 등기는 제3자 등기는 유효다 이 말이죠. 이게 이전 등기면 청구할 수 없는 거고, 가압류도 가압류, 뭐 근저당, 전세권 등 다 유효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사이 이전 등기한 것도 청구 못할 뿐만 아니라 가압류나 근저당 설정 다 유효다 말이죠. 물론 이것이 명의자에 의해서 설정된 거죠. 유효니까 말소 청구 못하죠. 근데 이걸 점유자가 자 변제를 한 거예요. 근데 변제한 것이 명의자를 대신해서 변제한 것이 아니라 자기 부동산에 있는 그 하자를 제기하니까 점유자가 변제하고서 명의자한테 구상권 행사 못한다. 명의자는 이전 등기 전까지 소유자로 했던 것인가 유효하고 따라서 구상권 행사 못한다는 거죠. 예, 이것이 이전 등기 완료 후의 법률관계입니다. 그죠? 점유자는 점유 개시 단계 소급합니다. 물론 소급하더라도 이미 이런 거 있죠. 요거는 소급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예를 들면 A, B 이게 성역지다 말이에요. 이 B로부터 C가 매수했는데 매수 당시에 이미 이 땅이 이 A가 통행지역권 갖고 있더라. 그러면 이걸 안고 사는 거죠. 점유 개시 당시에 소급하더라도 이건 안고 산다. 자기는 부당이득 반환해 줄 필요 없지만 명의자의 경우는 요거 이전 등기 다 유효하다. 그래서 저당권 설정했다 하더라도 그래서 나중에 변제하더라도 그 돈 돌려달라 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완성 제3자에서는 요 중간은 직권소멸되지만 완성 후에 이전 등기 전까지는 채권관계니까 요 하는 건 다 유효다. 그래서 변제는 자기 위험을 하자를 제거하기 위한 것이니까 유효다. 요것이 이제 취득시효에 관한 부분이고 최근에 이제 자주 출제되는 파트이다. 사람을 그 부분을 잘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내용들이 이제 우리가 등기 청구 소멸시효라든지 완성 후 등기부상 소유자에게 제3자 처분했다든지 수용된 경우라든지 이전 등기 효과라든지 이런 부분을 쭉 제가 써놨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기본 강의할 때 했었기 때문에 굳이 다시 판례를 상세하게 보지 않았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종합적으로 정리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판례집을 다시 보면서 정리하면 더 좋겠죠. 왜? 기본 강의나 요약 강의보다 더 상세하게 돼 있다. 빠짐없이 반드시 출제되는 파트만 정리해놨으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공유 부분입니다. 공유는 한 문제 정도 출제되는데, 이제 공유물 사용관계와 이제 공유물 공유자 대내관계, 대외관계 정도. 우리가 공유에도 한 문제가 출제되는데요. 하나의 물건을 여러 사람이 소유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하나의 물건이 하나다 보니까 사용관계, 관리는 어떻게 할 거냐 문제, 또는 그 대외적으로 공유물 침하면 어떻게 할 거냐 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공유에 대한 기본 강의 내용하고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그 파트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본 강의에서 좀 벗어나는 부분만 중심으로 하는 것이 목적이니까. 그래서 이 부분 보면요. 공유에서 나머지는 그 판례 부분을 정리했으니까 공유에 있어서 공유자 대내관계죠. 사용관계 문제고, 공유와 대외관계, 공유, 예, 대외관계 두 가지. 그 다음에 이제 분할, 그게 이 무엇입니다. 우선 대내관계에 이제 우리 조문에 의하면 처분 변경, 그 전에 사용 수익은 조문에 지분 비율이다. 지분 비율은 전체를 사용한다는 소리고, 다만 전체 사용하되 두 번째 하면 사는 거, 이런 전원의 합의고, 그죠? 우선 처분 변경이라는 것은 소유자의 귀속을 변경하는 것이고, 소유자 귀속을 달리하는 건 변경하는 것은 그 공유물의 형상을 변경시키는 거죠. 지목 변경이든 형질 변경이든 되는 것을 말한다. 주로 이제 관리 내용이 주 내용이죠. 관리. 관리란 것은 처분 변경에 해당되지 않으면서 이용개량행위다. 우선 관리 개념이 뭔가를 알아야죠. 이용개량행위란 것은 임대료라든지 리모델링 하는 건데 단 처분 변경에 해당하지 않아야죠. 그래서 우리 판례는 나대지에 건축물 신축하는 것은 변경에 해당된다. 그래서 전원 합의를 요한다는 거고, 또 하나는 관련해 구체적인 사용방법, 공유물 구체적인 사용방법을 또 관리 내용을 봅니다. 그래서 이 결정은, 이거에 대한 결정은 지분의 과반수라는 거죠.
지분의 과반수를 한다. 반수를 초과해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 부동산에 대해서 갑이 5분의 3, 을이 5분의 1, 병이 5분의 1이다 말이죠. 공유물 돼서. 그러면 이 사람이 이제 임대 놓는다든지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5분의 3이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임대를 A한테 임대 놓으면 A는 적법한 임차인 되는 거죠. 적법한 임차인이니까 소수 지분권자들이 반환을 청구 못하고 또 부당이득도 반환 못합니다. 왜? 적법한 임차인으로서 임대를 준단 말이에요. 임대로. 사용을 주고 있으니까 불법 사용이 아니고 무단 사용도 아닙니다. 그래서 반환 청구도 못하고 부당이득 반환 청구 못한다. 다만 이 사람은 이 전체 토지를 자기 지분만 사용 못한 것에 대해서 뭘 할 수 있다? 이 사람 지분권자한테 뭘 부당이득 반환 청구한다. 자기 지분들에 해당하는 만큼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다. 요게 이제 과반수 결정을 제3자에 해당하는 거고, 같은 맥락으로 이 땅을 갑으로 더 정의 매수를 한 거예요. 아니, 죄송합니다. 이 땅 전체를 정의 취득시효 완성이 된 거야. 그럼 이 땅 전체를 완성됐는데 이 사람들 지분을 갖다가 뭐 D한테 지분을 양도했다. 그러면 이는 소수 지분권자잖아요. 소수 지분권자니까 이 사람한테 반환 청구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반환 청구할 수 없습니다. 왜? 이 사람이 5분의 4 이상 땅을 과반수 결정관이니까 점유하는 거는 이 사람이 반환 청구 못하죠. 소수 지분권자가 장차 등기하면서 전체 5분의 4를 취득할 과반수 지분권자한테 반환 청구하는 것은 행사할 수 없다. 왜? 이 사람이 결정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과반수 지분권자 결정하는 방식이 두 가지죠. 내용이 하나는 이 사람이 결정하는데 임대 놓으면 이는 적법한 임차인이다. 그래서 이 사람한테 소수 지분권자니 반환도 못하고 부당이득 반환 청구 못한다. 다만 자기 지분에 해당하는 만큼 사용 못하게 된 것에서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다. 같은 맥락으로 이 땅 전체를 취득시 완성한 자가 있는데 등기하기 전에 지분이 양도되면 이 사람이 지분권을 취득하죠. 소수 지분권을 취득한 자가 이 사람한테 반환을 청구 못한다. 왜? 소수 지분권자이기 때문에. 과반수 지분권을 취득시 한 자는 청구 못한다. 요게 이제 이용 개량에 관한 부분이고요. 이제 구체적인 사용 방법에 관한 겁니다. 구체적인 사용 방법. 이 갑이 5분의 3이니까 이 5분의 3만큼 갑이 사용한다는 거예요. 이만큼.
그러면 을병은 이 땅을 사용 못하니까 이 땅한테 이 결정은 5분의 4에 해당하는 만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결정은 유효하지만 을병은 자기 지분을 사용 못한 것에 대한 이 땅에 대한 지분 사용 못한 것에 대한 지분 비율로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다. 이것이 이제 관리에 관한 겁니다. 관리를 두 가지로 이야기했었죠. 하나는 처분 변경에 해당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용 개량행위, 또 하나는 구체적인 사용 방법이 관리 내용이다 말이죠.